아, 나 그거 보고 싶었는데. 송님 삼뚝한 거.
존나 멋있는데, 나 그거 나올
그니까.
그니까.
그거 올려줘요.
아니.
맞아, 올려주겠지. 안 올리면 불법.
디바? 디바 친구 출동.
와, 근데 비다님은 진짜
네.
아니에요. <laughs>
왜 말을 잇지를 못해? <laughs>
응? 아니, 그냥. 그냥 참 픽이 참. 디바 모이라 정크잖아. <laughs>
잘하면 됐지.
아니, 근데 어제 비다님이 hitscan을 되게 잘해가지고 님 왜 이렇게 잘해요 했더니 그동안 정스라이팅 당해왔던 거지.
참.
자기는 매겟이 원래 투챔이었다 그러던데요?
응, 나 원래 딜러 그거밖에 안 했어.
응.
음.
어쩌다 정크가 진 거야.
<laughs> 누가 정크 어쩌고 중얼거리는데? 오, 우리 시그마 어떡해?
방벽해봐.
아, 미안. 나 튕, 튕겨내기 당했어.
아니,
대신 재웠어. 나, 나도 힐 좀 줄래?
아, 미안하다. 아니, 피가 그렇게 달 줄 몰랐다.
괜찮, 괜찮. 힐 밴 튕겨져.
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.
근데 필인데. 아비.
하고 있어, 힐. 글 가지마, 가지마. 앞에서 딜 해줘. 앞에 자리야 쫓아왔어.
자리야 개피.
터치할 수 있어?
사이드 돌고 싶은데?
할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야! 와, 이거 점프해서 피하네. 우리 모이라 살아있는데.
응, 나 용화온.
나 힐 되나?
어, 하고 있어.
겐지 피해줘.
하고 있던 거다? 놀랍지?
응응. 나이스. 할만한데.
꺼지세요, 진짜. 좋은 말로 할 때.
나이스. 앞에 치명상 누구야?
아파필.
어.
아이고.
일 번.
반피였는데?
나이스.
<coughs>
일로 와.
원숭이 우리 뒤 옥상에 잔다? 원숭이 일어난다, 이제. 도망갔다. 자방 뭐야, 자방.
빵, 사방.
자방, 주방.
아님 출동.
나이스, 잘 밀쳤다. 야, 나, 나 이거 낙사다. 모이라님 뒤에 한 번만.
응.
고마워.
하고 있는 거야, 이거?
어, 어, 어.
근데 나도, 아이고.
미안. 솔저벌? 아, 씨바. <laughs> 숨어 있었는데.
아이고.
나이스.
남은 시간 삼십 초.
미야? <laughs>
어조합으로 디바 하면 존나 재밌잖아. 창놈 새끼야. 십사 기층 디바 들고, 입턴에.
남은 시간 십 초.
일이에요. 불도 개피?
뭘, 이걸.
앞에 솔저 도는 거 안 보고 뚱땡이들만 쳐 때리니까 사금이지.
점수
이 시간 약간 잼민 시간인가? <laughs>
맞아, 맞아.
그치, 그치. 일요일 오후잖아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일 절만 하지 무슨 육십구 절까지 하고 있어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
오인큐 사이에서 저러는 거 참 안쓰러워 보인다. <laughs>
야, 진짜 왜, 왜 병먹금이라는 단어가 있는지 알겠어.
응.
진짜 먹금하니까 진짜 발작하네.
그니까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 공격해. 넌 한때 전설이었지.
야, 진짜 솔큐, 솔큐 탱커 하는 이유를 알겠다, 이 새끼. <laughs> 아니면 솔큐 탱커를 해서 돌아버린 건가?
개웃겨.
<laughs>
그럴 수도 있어.
도른애라 탱커를 하는 건지 탱커라다 돌아버린 건지 모르겠네.
둘 다 아닐까?
제정신이 아니야.
사, 삼, 이, 일.
왼쪽?
공격을 시작합니다.
디, 야, 디바 힐 겁나 많네.
응.
힐 밴 둘 정도? 박밀 빠지고. 애쉬가 오른쪽 뗀다. 잔디야, 거기 heal pack 먹으면서 해야 돼? 우리, 우리 뒤에 애쉬 돌거든?
아, 볼게, 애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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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아나 필이에요. <gasps> 아, 깜짝이야. 어, 나이스 준.
어. 매트 잘 켰다, 이거. 나이스. <laughs> 빛기둥 뭐야? 이 빛기둥 뭐냐고. <laughs>
그러다 모이라에 빠졌대. 오.
어제 내가 나노융화만 해줬거든.
힐 주던 거라고 내가 말했지?
<laughs>
힐 밴 맛있었어. 아니네, 이건. 아, 하여튼 힐 밴도 있었는데 그것도 맛있었어.
편의점? 네네.